주문하신 음식 나왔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요즘 to go 음식도 맛있고 간편해서 참 좋아요.
코로나 때문에 왜 힘든 일이 없겠어요. 그러나 찾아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
이번에도 잘 이겨낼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도 이렇게 힘든 와중에도 찾아주시는 여러 고객님들 때문에 힘이 되고 견디고 있는 것 같습니다.
한국 포장마차처럼 이렇게 밖에서 먹는 것도 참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. 친구 가족들과 함께하니 더 좋습니다.
안전하게 맛있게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저희들이 힘껏 보겠습니다.
내가 찾는 한인업소, 함께 여는 희망 내일. 이 캠페인은 건강한 사회를 위해 노력하는 우메켄이 함께합니다.